못생겼다 그랬는데 일러스트 왜 이래? 왜 이렇게 동글, 동글동글해졌어? 제 화면 왼쪽 위에를 보면은 나르자는 댐뻥 미카임이라고 적혀있잖아요. 레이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레이랑 비교하기에는 코스트 면에서 코스트 면에서 사용감이 훨씬 더 좋음. 딜뽕도 개쩔긴 해요. 레이처럼 모든 카드가 다 세진 않지만 한 명, 한 개만 하면은 진짜 세긴 함. 이거 뭐야? 이거는 지운 다음에 얘기를 할게요. 나르자 카드 중에 무한한 허기라는 카드가 있어요. 무한한 허기. 다음 두 번의 탐식 발동 시 핸드의 무작위 카드 한 장 일 턴간 비용 일 감소. 쉽게 말하면은 이 카드 하나가 이 코스트를 회복시켜주는 카드랑 동일하다. 미카도 이제 물의 근원 쓰면은 이 코스트 회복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카드다. 대신에 얘는 선행 조건이 달려있긴 해요. 공격 카드를 사용해야 돼. 그럼 영 코스트 공격 카드 사용하면 되죠. 메이린, 치즈루, 뭐 세레니에 영 코스트 많잖아. 그래서 무한한 허기를 물의 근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럼 결국에는 물의 근원을 가지고 있는데 탐식 효과로 체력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태라면 공격카드로 주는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추가로 붙습니다. 미카에겐 없는 댐뻥 효과가 있는 거고, 뭐 이것만 있냐, 포식도 있죠. 탐식 상태라면 공격카드로 주는 피해량 팔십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공뻥 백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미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정 카드로 공격을 할 때. 그래서 어, 다음 시즌 이월에 카시우스를 너프를 먹는데, 그럼 서포터, 그러니까 컨트롤러 캐릭터를 누군가를 써야 돼. 현재 기준으로는 이제 나르자가 일 티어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공뻥 있는 미카는 미카보다 좋죠. 지금 나르자를 대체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없지 않나 싶은 정도. 대체 가능하긴 하죠, 미카. 근데 공뻥이 없으니까 나르자를 쓰는 사람과 미카를 쓰는 사람은 데미지 면에서 차이가 있겠죠. 근데 결국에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해야 되냐. 오를레아가 이제 이월에 rework 될 예정인데 나르자보다 대균열에서 더 좋게 나온다면은 오를레아를 쓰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나르자를 쓰겠죠. 나르자는 결국 어떤 느낌이냐. 미카의 탱포와 레이의 공뻥을 오십 대 오십 정도로 섞어놓은 캐릭터로, 미카는 코스트를 땡겨오지만 딜을 못 늘리고 레이는 딜을 땡겨오지만 코스트를 못 땡깁니다. 현재로서는 대체 불가가 아닌가 싶은 정도의 성능이고, 파트너는 쓰레기, 명함 한 장까지만 강추. 파트너는 절대 뽑지 말 것. 이 캐릭터를 명함을 들어간다, 뽑았다고 후회할 일은 없어요. 그만큼 성능이 나오는 캐릭터라서. 나르자를 뽑았다가 만약에 후회할 일이 있다, 그럼 나르자를 뽑았다가 차 재화가 부족해서 삼월 중순에 나오는 seasonal 캐릭터를 반천장 픽둘 걸려가지고 개씨발 픽둘 나르자 뽑지 말걸 하는 거 아니면 후회할 일은 없다. 현재 나르자가 범용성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같이 못 쓰는 캐릭터는 존재하지 않아요. 왜냐? 제가 말했죠. 댐뻥을 가진 미카다. 미카랑 안 맞는 캐릭터 치즈루 말고 없죠. 근데 얘는 치즈루랑도 쓸 수 있어. 왜냐면은 얘는 코스트를 회복시키는 게 아니라 코스트를 감소시키는 캐릭터이기 때문이죠. 범용성 좆되고요. 그 중에서 치즈루, 세레니엘, 메이린이 가장 많은 혜택을 받아갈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 중에서 더 잘 쓰이는 거는 메이린이 제일 좋고, 그 다음 치즈루, 그 다음 세레니엘입니다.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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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까지 가면 끝까지 쓸 수 있어요. 근데 명함만 뽑고 전문은 뽑지 말 것. 기억의 조각은 공격력, 방어력, 치명타 이 셋, 공방치 이 셋이 좋아 보이는데 체력, 방어력, 치명도 이 셋도 나쁘지 않다. 이 둘은 취향 차이 정도 될 것 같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나르자 뽑을 때 픽둘라도 보봉 천장 쳐서라도 가져올 가치가 있나요? 뽑고 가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송원뜬 노리는 것도 괜찮은데 명함 없으면 시즌 투에 불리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 남들 다 오를레아랑 카시우스 rework 망해가지고 남들 다 나르자 쓸 때 혼자 미카 쓸 생각이라면 괜찮다. 이런 느낌? 돌파 효율은 좋긴 한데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돌파는 안 해도 되지 않나. 근데 또, 근데 또 그건 있어요. 결국 댐뻥이 플러스 백십 퍼센트에 백십 퍼센트짜리에다가 플러스 이백 퍼센트짜리 카드가 한 개 있거든요. 카드가 한 개 있는데 이거는 사실 뒤집을 수 있어요. 다 써도. 결국 크리티컬 한 번 더 뜨냐 덜 뜨냐 차이 정도로 어, 좁은 차이이기 때문에 차이라서 크리 몇 번 더 띄우면 별 차이 없음. 근데 메이린이나 그 루크 치즈루처럼 아타수 기믹이 대균열에서 풀리잖아요? 그러면 좀 심각하게 차이가 날 수 있음. 이거 두 개 합치면은, 이거 두 개 합치면 삼백십 퍼센트 차이 많이 나죠. 근데 뭐 반드시 뽑아가라 수준 아닙니다. 나르자 쓸 때 내가 미카 써서 뽑은 정도, 이게 전부. 나르자만의 특별함 이런 건 없어요. 어, 나르자라는 캐릭터 후기까지 다 정리를 했고요. 혹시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은 질문 받고 여기서 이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재력 맨 끝에 있는 것도 포식이 이십 퍼센트라서 끝까지 보면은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요. 삼백사십 퍼센트 그 댐뻥 다 때리면. 중요한 거는 이 굶주림의 굴레에서 이 카드가 댐뻥하는 카드거든요. 근데 이 카드를 여러 번 쓸 수가 있어. 잘 깎인 나르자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카드를 두 장 복사하면 존나 셀 것 같은데 사백 퍼센트 댐이거든요. 전무가 나중에 떡상각 없을까요? 전무가 나중에 떡상하려면은 나르자가 메인 딜러가 돼야 돼요. 현재로서는 그러고 언젠가는 또 본능 컨트롤러 딜러가 나와가지고 그때 가면 또 쓸 수도 있겠죠. 나르자 공격력 챙길 정도인가요? 챙기는 게 낫겠죠. 그래도 딜카드가 꽤 많이 있는데 명함은 있으면 좋다. 모든 캐릭터랑 다 쓸 수 있어요. 나르자랑 못 쓰는 캐릭터는 없어. 닉스가 이본느가 파트너 제일 좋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파트너는 이거 알리사 이거 쓰세요. 이거 닉스도 좋은데 닉스 좋은데 지금 기준으로 얘가 낫고 시즌투 시작하면은 어떤 드로우 카드가 또 추가될지 모르거든요. 닉스를 쓰는 조건이 드로우를 해야 돼요. 드로우. 닉스를 쓰는 조건. 담당 전투원의 턴마다 처음 능력으로 드로우 시 일 턴간 아군이 주는 피해량 팔 퍼센트 증가. 근데 지금 쟤는 드로우 카드가 없으니까 못 쓰는데 드로우 능력만 쥐어주면은 얘가 제일 좋을 거야. 닉스가. 자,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